롤 본편과 아케인은 서로 다른 배경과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케인의 설정이 모두 정사로 확정되었고 이는 현재 본편인 리그 오브 레전드 유니버스에 편입될 예정이죠. 그럼 본편 바이와 아케인 바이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본편에서 바이는 부모에게 버려졌고 어릴 적 과거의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며 징크스와 자매 관계인 것도 불명인 채로 나옵니다. 또한 바이라는 이름은 본명이 아니고 자신의 문신에서 따온 이름이었죠. 아케인에서는 부모가 집행자에게 살해당했고 벤더에게 거두어졌습니다. 또한 징크스의 친언니이며 바이라는 이름은 본명 바이올렛의 애칭이죠. 바이가 쓰는 무기 건틀릿은 본편에서 갱도에 갇힌 광부들을 구출하기 위해 광산용 건틀릿을 사용했고 이후에는 바이가 마법공학으로 개조시켜 만들었습니다. 아케인에서는 제이스가 바이에게 빌려줬지만 현재는 돌려받지 못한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롤 유니버스 소설 본편 징크스와 아케인 징크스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 바이와 다르게 본편 징크스는 과거에 대한 이야기가 미스터리로 남아있고 자운 출신 소녀라는 사실만 알려져 있습니다. 오히려 아케인이 나오면서 징크스의 본명, 과거, 필트오버에서 범죄를 일으키는 이유에 대해 알게 되었죠. 때문에 아케인이 과거, 본편이 미래의 징크스라는 추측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본편과 아케인과 다른 점은 징크스는 바이에 대해 집착하며 그녀에 대해 알고 있는 듯 하지만 바이는 징크스가 누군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징크스는 아케인이 나오기 전부터 바이와 자매 관계라는 사실과 아케인의 떡밥이 챔피언의 대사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You think I'm crazy? You should see my sister.
사람들을 돕고 싶다면서 정작 네 여동생은 왜 그 모양이지?
너도 거기 있었지. 징크스, 다 내 탓이야. 네 탓이라고.
Don't cry. You're perfect.
롤 원작 제이스와 아케인 제이스의 차이점을 알아보자. 원작 제이스는 천재적인 지능을 가졌지만 오만한 성격 때문에 동료들에게 배척당했습니다. 아케인에서는 마법공학 연구를 비밀리 진행하다 들켜서 아카데미에서 퇴학당하고 맙니다. 제일 많이 바뀐 건 빅토르와 관계죠. 원작에서는 진보의 날 파티에서 빅토르와 처음 조우했고 그와 금세 친해졌지만 서로 다른 논점으로 자주 충돌을 일으킨 사이였습니다. 제이스는 빅토르가 자신의 유일한 친구였지만 인간의 통념을 벗어난 생각 때문에 그를 위험한 과학자로 여기게 됩니다. 아케인에서는 제이스가 가장 힘들 때 도와준 인물이며 빅토르를 형제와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시한부인 빅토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스승인 하이머딩거에게 반기를 들고 친구에게 의리를 지키기 위해 스승을 정치적으로 배반합니다. 그나마 원작과 아케인의 공통점은 입체적으로 변하는 캐릭터라는 점이죠. 롤 원작 빅토르와 아케인 빅토르의 차이점을 알아보자. 원작 빅토르는 선한 이미지와 숭고한 이상을 가졌지만 그의 방식이 너무나 극단적이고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제이스와는 사상과 성격 차이로 끝내 친해지지 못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또한 자운을 위해 만든 블리츠크랭크의 공로를 스테닉 교수가 가로채가 제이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빅토르는 인류의 진화라는 목적으로 제이스가 연구한 마법공학 수정을 빼앗고 서로 원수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케인에서는 기계화가 되기 전 모습으로 나오며 제이스와는 형제와 다름없는 사이, 그와 함께 마법공학을 창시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공로를 가로챈 스테닉 교수는 이미 사망한 인물로 나옵니다. 원작과 달리 아케인에서는 불치병을 고치기 위해 위험한 실험을 하다 자신을 짝사랑하던 사람을 잃게 됩니다. 죄책감에 빠진 빅토르였지만 제이스의 위로와 함께 연구를 중단하며 금단의 영역을 건드렸지만 끝까지 선을 지킨 비운의 천재라는 매력적인 캐릭터성이 추가되었죠.
제발 약속해줘. 알겠어. 약속하지.